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지금 엄청 큰 양말이 <laughs> 놓여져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잠잘 때만 신는 수면 양말입니다. 그래서 일반 수면 양말보다 조금 더 이제 큼지막하게 떴고요. 여기를 좀 길게 떴어요. 여기가 이제 무릎 밑에까지 오도록 길게 떴고요. 저는 아마 여성분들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저는 잘 때 이제 발하고 발목이 좀 많이 시려워서 많이 힘들었는데, 이거를 제가 신고 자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아마 저랑 같은 고민이신 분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너무 좋아요. 얘를 신고 제가 여기를 길게 떴잖아요. 그게 이제 신고 자다 보면 조금씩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길게 떴고요. 시중에 파는 수면 양말보다 훨씬 두꺼워서 보온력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시중에 파는 것도 신어봤는데 이거랑은 아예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때만 신는 용도로 뜬 거고요. 이거 수면사 두 볼 전복 코바늘 10mm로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크게 떠서 든 실량은 한 160g 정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31cm 정도 되고, 여기부터 저기까지가 발 길이가 한 26, 27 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폭이 한 둘레가 28, 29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신으면 늘어나고 웬만한 여성분들 사이즈에 맞을 것 같고요. 이제 발이 좀 크신 분들은 아마 여기 단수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뜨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조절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뜨는 방법은 이거 어차피 뭐 뿌릴 것도 없고 깔끔하게 뜰 것도 없잖아요. 그냥 쉽고 빠르게 뜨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심플하게 떴으니까 초보분들도 그냥 따라서 한번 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뜨는 방법은 영상을 이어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실은 1번하고 8번 한 볼씩 같이 잡고 뜨시면 되고요. 바늘은 전복 코바늘 10mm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남아있는 수면사가 이 갈색 컬러가 있는데 이 갈색 컬러도 이제 두 볼 놓고 뜨시면 되고 이 보라색 컬러만 세 볼 놓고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살짝 가는 감이 있어서 얘는 세 볼로 놓고 뜨시면 이렇게 좀 도톰한 느낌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떠볼게요. 먼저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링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길 긴뜨기를 10코를 뜰 거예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 기둥코 사슬 3코를 뜬 게 이제 한 코를 떴다고 보시면 되고, 한길 긴뜨기를 아까 그 사슬코 뜬 거에 찔러서 총 10코를 뜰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10코를 뜬 다음에 이거 포함해서 10코예요. 그리고 이 실을 꽉 당기면 이 구멍이 조여집니다. 그래서 10코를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10코를 떴으면 여기 처음 사슬뜨기 한 세 번째 코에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단은 늘림을 할 건데요. 우리 원형뜨기 할 때 보통 이렇게 뜨고 두 코씩 떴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그렇게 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코는 사슬 3개 떠서 이거를 이제 그냥 한길긴뜨기 한 코를 떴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두 번째 코에다가 두 코를 뜰게요. 이게 코가 안 보일 것 같은데 실이 이래서 안 보일 것 같은데 또 바늘이 원체 굵으니까 코가 의외로 잘 보여요. 그리고 다음 코에는 한 코, 그리고 다음 코에는 두 코, 이렇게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그러면 총 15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바퀴 떠서 돌아왔고요. 마찬가지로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 발 발목이 시작되는 부분까지, 발목이 시작되기 전까지 이제 떠서 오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는 제 사이즈로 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발보다 좀 큰 사이즈로 뜨는데 남자분들은 조금 폭이 좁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다음 단을 뜰 때 여기 양쪽에 한 코씩 더 늘림을 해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발목 전까지 매 코마다 한 코씩 떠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우리 현재 15코고요. 15코를 이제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발목 전까지 떠서 올게요. 저는 7단을 떠왔어요. 총 7단을 떴고 이 길이는 이제 발목 시작되는 부분까지 뜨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발 뒤꿈치에 밑바닥 부분을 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에서 이 코에서 반만 뜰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총 15코거든요. 근데 만약에 16코이신 분들은 그냥 반으로 자르시면 되고, 저희처럼 이제 홀수코이신 분들은 한 코를 밑바닥 쪽으로 더 두면 됩니다. 그래서 발목 부분이 7코, 밑바닥 부분이 8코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밑바닥 부분을 뜨는 거기 때문에 8코를 떠줄게요. 그래서 사슬을 3개 뜨고 이게 한 코 뜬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매 코마다 한 코씩 8코를 뜨시면 됩니다. 지금 4코 떴어요. 몇 코 안 되니까 그냥 쭉 뜰게요. 이거 만약에 이게 원체 실이 굵고 이제 바늘이 굵어서 이렇게 구멍이 생기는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긴뜨기로 뜨시면 구멍이 좀 더 메워집니다. 꼭 마지막 8코 뜨고 이거를 돌려서 8코를 한 번을 더 뜰게요. 둘, 세 개. 그리고 기둥코 올라가고 다시 한 코씩 뜨시면 됩니다. 그렇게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이제 두 단을 떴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발 뒤꿈치 끝부분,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발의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뜨는 단이 이제 발바닥에서 약간 위로 올라오는 부분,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뜨는 거는 지금 우리 8코잖아요. 4코씩 뜨면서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이거를 이제 나중에 뜬 다음에 돗바늘 같은 거로 연결을 해도 되는데, 그러면 너무 번거롭고 우리 이거 어차피 잘 때 신는 거 뜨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저는 뜨면서 연결을 할게요. 일단 4코를 떠주세요. 셋, 4개를 뜨고 이제 나머지 4코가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서 뜰게요. 이렇게 뜨고 여기 네 번째 코 4, 3, 2, 1 이렇게 연결이 나갈 거예요. 이렇게 붙을 거니까. 그래서 네 번째 코에 이렇게 거꾸로 찔러서 얘를 빼주세요. 그리고 다음 코를 뜨고 얘는 세 번째 코에 찔러서 연결을 해주세요. 이게 헷갈리시면 그냥 나중에 다 뜨고 돗바늘로 연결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 코 뜨고 또 두 번째 거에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 한 코 뜨고 우리 첫 번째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연결을 할게요. 그냥 코에 찌를까요? 찔러서 그냥 이렇게 그냥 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우리 수면사라 여기가 깔끔하지 않아도 잘 티도 안 나고, 어차피 잘 때 신을 거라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연결을 한 거고요. 이게 이제 위로 올라오는 발목 부분, 우리 다리 종아리 부분 감쌀 부분이 될 거거든요. 그 부분을 뜰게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뜨고 우리 여기 지금 하나, 둘, 세 단 있어요. 세 단 있는데 여기마다 두 코씩을 뜰게요. 지금 여기 가운데 한 코는 여기 하나를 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그냥 두 코 떴다고 보시면 돼요. 이 단에 그리고 옆에 단에다가 두 코. 어차피 이거는 뭐 한 단을 더 뜨던 덜 뜨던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떴고, 그러면 우리 여기 한 코를 더 떠야 되는데 그 한 코는 우리 다음 코 여기 이제 발등 부분 있잖아요. 거기 뜰 때 줄임을 하면서 뜰게요. 그래야 이렇게 살짝 모아져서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여기 한 코는 마지막 한 코는 뜨면서 우리 옆에 코 발등의 시작 부분, 이거는 지금 여기 뜬 거니까 그 다음 코, 안 뜬 코에다가 떠서 이렇게 줄임을 합니다. 우리 여기 단마다 두 코씩을 떴고 마지막 코를 뜨면서 발등에 시작되는 부분 코에다가 줄임을 했어요. 그리고 발등 마지막 한 코 남겨두고 이렇게 그냥 한 코씩 떠주시면 돼요. 우리 아까 발등이 7코였죠? 그래서 뒤꿈치를 짝수코로 두고 발등을 홀수코로 두면 편해요. 그리고 우리 여기 돌아와서도 아까랑 똑같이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대칭이잖아요. 우리 여기가 발등의 시작 부분이에요. 안 뜬 코. 그래서 여기다가 반코만 뜨고 줄임할 거니까 우리 여기 단수 두 코씩 뜰 단수 시작 부분 거기다가 한 코 떠서 이렇게 줄임을 해줍니다. 이렇게 모아준 거예요. 그리고 한 코씩을 떠주세요. 두 코씩 떠야죠. 단마다 두 코씩. 이거는 그냥 반복이니까 제가 빨리 뜰게요. 이렇게 떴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빼뜨기로 두 코씩을 다 떴으니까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이게 이제 내 발목 종아리 굵기하고 요 둘레하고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신어보고, 이게 사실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늘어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번 신어보고, 만약에 좀 좁을 것 같다 하시면 여기서 그냥 한 코를 더 뜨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그냥 발목 부분, 종아리 부분은 그냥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종아리 가면서 조금 더 두꺼워져서 여기서 만약에 너무 꽉 맞게 떴다 하면 그 종아리 부분 가서 또 코를 늘려서 뜨시면 되고, 그렇게 그냥 좀 융통성 있게 적당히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계속 빙글빙글 한 코씩 돌면서 떠 올라가는 거니까, 원하는 길이만큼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두 쪽을 다 완성을 하고 제가 신고선 한번 잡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올겨울 특히 최강한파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주변 분들한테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두 쪽 해서 한 340g 정도 들었어요. 저는 여기를 길게 떠서 조금 많이 들었는데, 근데 이제 자다가 보면 조금 내려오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길게 뜨는 게 제가 볼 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세요. 감사합니다.